자, 인사 먼저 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제 우리가
또랑 아보랑 가간데요.
<laughs>
아보이도 아보이 아기 만들어 하세요.
아, 그럼 애플이랑 포도를 넣어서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응.
어, 그럼 한번 해볼까요?
응.
네. 자, 그러면 준비물. 이제 여기 아이스크림을 만들 용기랑 이건 꽂을 거죠, 지아야. 그리고 또
노.
애플즙.
네.
네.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요?
보도.
포도즙. 준비 끝.
네.
이제 만들어 볼까요?
포도. 아보이도.
어? 끝. 으.
노.
이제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자.
다.
<laughs> 자, 뭐부터 하냐면요.
다. 잠깐만요.
네. 어디 가세요? <gasps> 어디 갔다 왔어요?
시도 갔다 왔어요.
네. 그럼 엄마가 요거 잘라줄 테니까 찌가 여기 한번 부어볼래요?
응.
네. 잠깐만요.
딱.
짠! 이제 부어볼까요? <gasps> 우와! 우와, 우와. <gasps> 우와! 지아 너무 잘 부은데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뭐 줘요?
포도.
포도 줄까요?
응.
네. 포도.
음.
<gasps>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또요.
아빠도 뛰어.
아. 자, 이제 애플즙. <gasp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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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잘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laughs> 잘했어요.
왜?
네.
하보이.
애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제 꽂는 거예요? 우와, 잘하네요. 우와. 옳지. 자, 우리 이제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이따가 엄마랑 먹어볼까요?
응.
음. 어, 잠깐 다 꽂아주고. <gasps> 잘했어. 우리 이제 냉동실에 넣어둬요.
네.
네. 완성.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이제 냉동실에 얼려서, 어, 이따가 먹을 거예요. <gasps> 우와, 이제 냉동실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어.
우와, 어디다 둘까요? 여기다 둘까요?
이거. 응.
네. 완성! <laughs> 빵!
아따. 아, 놀아, 놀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놀아주세요. 마이가 놀아주세요. 여기.
<laughs> 여기 눌러요? 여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뽀뽀? 뽀뽀? <laughs>